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께서는 장례식에 붉은 팥죽을 올려놓으면 악귀 액운을 쫓아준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의 식사 자리에도 빨간 음식이 올려져 악귀 액운을 쫓아주길 바라며 하게 되는 빨간 먹방 시리즈.
지금 보시는 여기는요, 경기도 성남시의 중앙지하상가입니다. 이번에 빨간 먹방을 찍으러 온 바로 보이네요. 여기 수진분식이라는 쪽이고요. 규모는 되게 홀돌도로 많은 것 같고 혼밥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쌀떡 비주얼 튀김을 좀 넣어주긴 하네요. 김말이, 계란 두 개. 음, 양념 진짜 맛있어요. 뭔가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추억의 맛, 깡정 매운맛, 학교 앞에 분식집 맛, 딱 그런 거 느껴져요. 촬영할 거 아니었으면 이거 그릇은 먹, 먹었을 것 같은데요. 김말이도? 가공품도 이런 맛 못 만들어낸대. 계란도 강추드립니다. 저도 여기는 양념 레시피는 절대 안 알려주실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와우. 하고 녹았다 녹아. 지하상가의 인기가 가장 많은 이유를 알겠네요. 이렇게 들렸는데 할만해. 메뉴 하나도 안 돼.